네, 반갑습니다. 바다가 인접하고 있고 국도가 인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입지의 땅입니다. 주변은 조금씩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라 소액으로 접근성이 좋은 땅을 찾으시거나 또는 투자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로 드리는 매물이니 관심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도로 접근성과 매물의 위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영덕군 강구면 원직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바다와 인접하고 있는데요. 네, 매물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삼십 번 고속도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는 영덕 아이씨가 있습니다. 이 영덕 아이씨에서 이 칠 번 국도를 이용하시다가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다가 인접하고 있고요. 고속도로와 국도가 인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물 아래쪽에 보시면 강구면 소재지가 있고요. 그리고 매물 위쪽에는 지금 이쪽 부분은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로 드리는 매물이라 투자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먼저 첫 번째 필지 그리고 두 번째 필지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두 필지의 총 면적은 사백팔십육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이렇게 아래쪽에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은 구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매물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칠 번 국도가 있습니다. 이 칠 번 국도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가 되어 있고요. 칠 번 국도에서 오다 보면 이 도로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필지 그리고 두 번째 필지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논농사를 짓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로 드리는 땅이라 투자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영덕군 강구면 원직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천육백육 제곱미터 약 사백팔십육 평 정도가 되고요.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구천구백오십만 원이 되겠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공시지가가 구천구백오십칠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 그대로 드리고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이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로 드리는 땅입니다. 바다가 인접하고 국도가 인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입지의 땅입니다. 주변은 조금씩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라 투자 매물이나 소액으로 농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신 분들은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